인생이 풀리면서 잠이 오는. 이 BBQ 놈들 너무 매우면 한번 물어도 될까요? 오늘의 BBQ에서 나온 엄청나게 맵다고 하는 뱀파이어 치킨이 어제 출시됐어요. 1단계, 2단계, 3단계가 있거든요. 이거는 3단계입니다, 3단계. 후기를 보니까 후덜덜덜. 색깔만 봤을 때 이게 제정신인가? 오, 괜찮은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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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즈볼 먹어볼까? 음. 오, 달달해. 불닭? 옆쪽도 비교가 안 되는데요. 지금 보니까 불닭은 베이비. 매운데 맛있나요? 뭐야? <laughs> 달코기 짜잔 멈추면 안 돼요 멈추는 순간 엄청 매워 와..이 얄미운 회사다 마요네즈 응? 음? 진짜요? 저도 닭가슴살 엄청 좋아하는데 저는 뭐다 좋아하지만 가슴살 엄청 좋아해요 와..열밉다 음. 보통, 이렇게 매운 음식들은 맛이 없는데, 맛있게 만들어놨네? 마요네즈 찍어 먹으면 더 맛있어요. 맛있다 <laughs> 여러분들 1등기드세요 지금까지 먹은 치킨 중에서 가장 맵나요? 치킨 중에서는 제일 매워요. 이거 원래 이렇게 옵니다. 이거 다 발라서 보면 살은 죽을걸요. 다은안 맵고 이 양념만 엄청 매운 맛이야. 다 먹었다. 음, 양이 줄었어요. 음, 배부르네요. 대동님 나눠줘야겠다. 잘 먹었다. 이거 성공하는 사람들 진짜 대단한 사람들이다. 이, 이 소스 의정먹빠 치킨이랑 요거트는 안 어울리네요. 내가 치킨 치킨이 아깝다. 제 생각에 1단계는 엄청 맛있을 것 같아요. 음.. 무는 맛있어요. 네. 얘는 짱맛인데 짱 매워요. 짱짱짱짱짱 매워. 이건 이제 제가 좀 발라놓은 살인데 와 마요네즈 너무 좋아해 나. 음다 먹었다 와응거 먹지 마세요 여러분들 먹지 마 제정신이야? 치킨을 이렇게 만들어 비비큐 응? 비비큐 분들 진짜 너무하시네 저는 속세의 모든 굴레를 벗어던지고 자유와 평화를 찾아 떠납니다 오늘 먹방은 치즈볼 먹방이에요. 음 미친 만두랑 비교했을 때는 미친 만두가 더 매운 것 같아요. 그거는 이 세상 음식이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미친 만두 먹었을 때는 아 매워 이런 게 아니라 너 무아 이런 느낌이었어. 이게 만두라고?! 1단계 다시 시켜 먹어야겠다 1단계는 아주 맛있겠어 이게 은근히 중독돼요 왜냐면 그냥 맵기만 한게 아니라 굉장히 고급스럽게 맛있게 이제 좀 매운맛이 좀 가라앉는다 싶으면 또 생각나고 어 매워서 못 먹겠다 이러다가 좀 있으면 또 생각나고 대돈님 한입 먹으면 집어 던질 것 같아요 대도님은 진짜 맵찔이거든요. 와우. 되게 얄미운 사람한테 쿠폰 시켜주자. 아까부터 다 먹었다고 해놓고 계속 뜯어먹고, 계속 뜯어먹고. 그러니까 상처받을까 알면서도 이런다니까요. 음, 뼈 있나? 평온 을찾았 어요. 오, 뼈 신선한 거 봐. 왜 이렇게 안 뜯겨. 아, 음, 안 먹어, 안 먹어. 아직 못 먹어. 대파해야 <laughs> 돼, 이놈. 대지 봉인시켜야지. 이 비비큐 놈들 <laughs> 아주 아, 아, 사악한 물건을 하나 만드셨네. 벤타이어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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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하는 건가? 아, 아, 스트레스 쌓이신 분들 지금 주문해 보세요. 음. 해녀님도 매운 거잘 드시나요? 네, 그럼요. 해녀랑 조이가 매운 거 엄청 좋아해요. 다음에 여기 같이 와서 같이 먹을 생각이에요. 셋이서 이거 치킨 시켜서 먹고 밥 볶아 먹고 <laughs> 너무 매우면 한번 물어도 될까요? 매운 맛을 안 느끼려면 한 가지 방법밖에 없어. 혀를 잘라야 돼. 뭔가 진이 확 빠지면서 긴장이 풀리면서 잠이 오는 것 같아. 3단계를 <laughs> 시키는 건돈 낭비야. <laughs> 2만원은 그냥 날리는걸요? 여러분, 돈 많으면 그렇게 하세요. 저는 1단계만 시켜 먹을 거예요, 이제. 앞으로는. <laughs>